하넨짱.
어?
할만해?
어, 이거 할만하지. 잘 벌어, 잘 벌어.
돈 잘 벌어요?
어.
우리 오빠 잘하고 있잖아, 그치?
어, 바보니까 대신에 몸으로 많이 써서 돈을 벌어야 돼.
아니 꽃피암 씨 얼마나 가스라이팅을 한 거야 지금 하넨 씨.
니가 제일 많이.
아, 그렇지 않아요. 영국 오빠는 너무 너무 순수해서 내가 베껴먹기가 조금 그래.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벌써 싹 베껴 먹으려고 지금 했어요.
아, 아니에요. 아직 베껴먹지 않았어요.
아직은?
아이고 아이고 또 미, 미자씨가 미자가 채널을 잡았구나. 아유 벨트 매야겠다.
오빠 보험은 들어놨나 혹시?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아, 아직 아직 무 무보험이다. 난 여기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.
생명보험 같은 거 들어놨어?
어? 미쳐버리겠네.
생, 생각 있어 혹시?
생명보험.
아, 뭔지 모르는구나.
알지, 내가 죽으면 너한테 돈이 들어간다는 그거지. 어?
아, 아니야. 그렇지 않아. 이제 그냥 좋은 일에 쓸 수 있다는 거지, 오빠.
어, 뭐, 뭐 생각을 할게. 뭐, 뭐, 뭐.
그렇지, 그거 그 생각 있으면은 나한테 말해줘.
너.
내가 다 해주는 데 알고 있거든.
어. 아, 아 그래. 나한테 얼마나 돈을 걸려고? 보험금? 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렇지 않아, 그렇지 않아, 오빠.
그렇진 않아. 아, 그거를 나한테 걸으려고 하는 거구나 지금.
아니야, 오빠 우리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야. 왜 자꾸 우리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? 나 정말 속상하게. 너무 서운하다, 오빠.
그거니까. 아, 아, 아니야, 아니야.
진짜. 나 너무, 너무 속상해서 나 혼자 일할 테니까 나한테 말 걸지 마.
아, 뭐, 뭐, 뭐. 어.
나 너무 속상해.
우리- 아, 뭐야, 뭐야.
진짜 안 되겠다.
우리 나 같이 아, 변신 잘 하려고.
이렇게 하는 거더라고.
내가 잘못했다.
마지막 last one.
계단이 어디였더라? 원래 길지.
오빠 침침해?
침침하다? 모르는 단어다.
눈이 눈이 잘 안 보여?
아, 눈이? 어, 안 보여, 안 보여.
응.
왜 안 보여? 모르겠어. 어떤 뜻이야? <laughs> 나야 저래.
눈이 안 좋으면 눈은 못 팔겠네는 미친 거 아니야?
오빠 귀 막아.
어, 귀 안 막아도 의미가 몰라가지고 괜찮다.
몸, 몸 건강해야 돼, 알지?
어, 뭐뭐, 알았어. 빚이 많이 하니까 그렇게 아내를 챙겨준다는 거야? 아니구나. 아닌 것 같고.
오빠 혹시 혈액형이 뭐야?
오형.
안 돼.
나를 뭘, 뭘 한다고 내 몸으로?
잘 맞아서
어, 위험하네, 여기. 아래? どこでもドア? 에? 에? ドラえもんの世界? なんで? 에? 에? なんで?
근데 이거 길, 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.
어, 다행이다.
ねえねえねえ、どこでもドア였는데?
뭐라고요?
아니!
많이 피곤했구나, 오빠.
아니, 안 믿어주는 거야?